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년도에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총연맹 기념사에서 뭐라고 강조했습니까? 자유 대한민국 곳곳에서 기생하고 있는 공산 전체주의 세력들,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하지 못하면 대한민국 위험에 빠질 수 있다라고 강조했지요. 사실상 더불어민주당 세력들과 문재인 주사파 세력들을 공산 전체주의 세력, 반국가 세력이라고 역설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상 이번 총선 이런 공산 전체주의 세력들, 반국가 세력들과의 전쟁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강조한 거지요. 지금 현재 국민의힘 한동훈 위원장이 유세장에서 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동료 국민의힘 후보님들, 동료 국민의힘 후보님들 두렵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우리 국민의힘 후보님들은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기게 돼 있습니다. 거리에 나가서 동료 시민들, 국민들의 손을 잡고 우리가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십시오. 라고 강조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 우리가 상대하는 전과사범 이재명의 더불어 공산당, 또한 조국과 같은 범죄자들, 저런 범죄자들에게 우리 국민들이 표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위대하십니다. 믿으십시오. 라고 강조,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현재 민주당 난리가 났습니다. 마지막 여론조사, 국민의힘 삼십구 퍼센트 대 민주당 이십구 퍼센트, 에이아이 빅데이터 한동훈 이재명에게 십 퍼센트 앞서, 서울에서 무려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 정도로 올랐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마지막 여론조사, 국민의힘 지지율 삼십구 퍼센트로 민주당의 십 퍼센트 포인트 앞서, 투표 의향 국민의힘 삼십구 퍼센트 대 민주 삼십칠 퍼센트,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이 주 전보다 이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당 지지도에서는 국민의힘이 삼십구 퍼센트로 더불어민주당 이십구 퍼센트에 십 퍼센트 포인트 높았습니다. 정부 지원론이 사십육 퍼센트, 정부 심판론이 사십칠 퍼센트로 팽팽합니다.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가 지난 일 일에서 삼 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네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 이게 중요하죠. 전국 지표조사 엔비에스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 잘하고 있다는 삼십팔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는 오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 주 전 조사보다 긍정평가는 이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 부정평가는 일 퍼센트 포인트 내렸습니다. 사월 총선에서 국정 운영을 더 잘하도록 정부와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응답은 사십육 퍼센트로 직전 조사 대비 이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 정부와 여당을 견제할 수 있도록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응답은 사십칠 퍼센트로 이 퍼센트 포인트 내렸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삼십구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이십구 퍼센트, 조국혁신당 십 퍼센트, 개혁신당 이 퍼센트, 새로운 미래 일 퍼센트, 녹색, 녹색정의당 일 퍼센트 순. 이전 조사 때보다 국민의힘은 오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고 민주당은 그대로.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서 어느 정당 후보에게 투표할 것인지 물은 결과 국민의힘 삼십구 퍼센트, 민주당 삼십칠 퍼센트, 개혁신당 이 퍼센트, 새로운 미래 녹색정의당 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례대표 투표는 국민의 미래 삼십일 퍼센트, 조국혁신당 이십삼 퍼센트, 더불어민주연합 십오 퍼센트, 개혁신당 삼 퍼센트, 새로운 미래 녹색정의당 일 퍼센트 순. 총선 제일 당 전망으로는 민주당이 이 오십삼 퍼센트, 국민의힘이 삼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자, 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요, 이 기사에는 안 나오는데 요거를 보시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자, 마지막 여론조사 엔비에스. 자, 정당 지지도 국민의힘 삼십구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이십구 퍼센트죠. 여기서 이제 보면은 정당 지지도 이 지도에서 가만 보면 뭐가 나오냐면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는 민주당 삼십일 대 국민의힘 십팔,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 민주 이십육, 국민 삼십, 사십 세에서 사십구 세 민주 사십일, 국힘 이십오, 오십 세에서 오십구 세 민주 삼십사, 국민 삼십구, 육십에서 육십구 세 민주 이십오, 국힘 오십삼, 칠십 세 이상 민주 십이, 국힘 육십구. 자, 지역별, 예, 서울 민주 이십오, 국힘 사십이, 인천 경기 민주 삼십, 국힘 삼십오. 많이 따라왔죠. 이, 그리고 대전, 세종, 충청 민주 삼십일, 국힘 사십, 광주, 전라 사, 민주 사십이, 국힘 십이, 대, 대구, 경북 민주 이십일, 국힘 오십삼, 부산, 울산, 경남 민주 이십오, 국힘 사십구, 강원, 제주 민주 삼십칠, 국힘 사십일. 서울이 얼마나, 서울하고 경기, 경기에서 얼, 이제 완전 뒤집어진 거죠. 서울에서, 서울 경기는 완전 뒤집어진 거죠. 이 상황이. 자, 핵심이 뭐겠습니까? 핵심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자, 에이아이가 평가하는 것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호감도 한동훈의 십 퍼센트 포인트 뒤졌다. 에이아이 빅데이터로 본 총선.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여야 대표 호감도 조사에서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 사이 호감도 격차가 십 퍼센트 포인트, 포인트를 보였습니다. 선거를 일주일 앞두고 여당의 리스크인 의정 갈등 못지않게 야당 후보들의 부동산 투기, 막말 논란, 이재명 대표의 재판 출석 이슈 등이 부각된 결과입니다. 디지털 타임즈가 빅데이터 전문회사 에이아이엔디디피의 의뢰해 지난달 이십육일부터 이달 이일까지 두 대표를 향한 유권자들의 감성지수, 호감도를 분석한 결과 한동훈 위원장을 향한 긍정 감성은 삼십사 퍼센트, 부정 감성은 이십, 이십팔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긍정 삼십일 점 이 퍼센트, 부정 삼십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양자 간 긍정, 부정, 감산을 합산한 호감도는 한동훈 위원장이 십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이 기간 유권자들이 민주당 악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이재명 대표와 부정, 어, 이재명 대표와 부정 연관 키워드는 논란, 이 논란이 팔백육십일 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은 의혹 칠백십오 건, 양문석 사백칠십 건, 대출 사백이십육 건 등의 순이었습니다. 최근 양문석 후보가 서울 잠원동 아파트 구매 당시 대학생이었던 딸의 명의로 새마을 금고로부터 십일억 원의 대출을 받았던 사실이 드러나 논란이 된 상황과 일치합니다. 또한 공 후보도 이천이십일 년 서울 성수동 부동산을, 부동산을 군 복무 중인 이십 대 아들에게 증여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아빠 찬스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부동산 논란은 문재인 정부 시절 급등한 주택 가격에 박탈감을 느끼는 이공삼공 세대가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사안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최근 대장동, 성남에프씨, 백현동 관련 뇌물, 배임 등 혐의 재판에 참석한 것도 이번에 연관된 키워드로 도, 도출이 됐습니다. 이재명과 관련해 재판이 사백오십 건, 대장동 사백구 건, 출석 삼백팔십육 건이 검색이 됐습니다. 한동훈 위원장과 관련된 부정 키워드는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된 것들이 대다수입니다. 윤석열이 천칠십구 건으로 가장 높고 논란 천사십팔 건, 발언 칠백칠십구 건, 정부 삼백팔십일 건 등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앞서 일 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발표한 의료개혁 관련 대국민 담화에서 의료계 정부 갈등의 핵심 장, 핵심 쟁점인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 가능성을 열어두고 다음날 이 일 집단행동 당사자인 전공의들과 직접 만나 대화하고 싶다고 입장을 발표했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핵심적인 건 또 보겠습니까? 자, 성별과 세대와 세대와 성별, 지역 등에, 등에 따라 표본 추출이, 추출을 해서 실시하는 여론조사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앞섰다. 전반적으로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아주 잘하고 있다라는 게 에이아이 이 빅데이터의 분석 아니겠습니까? 한동훈 위원장을 믿고 우리 이번 총선에서 더불어 공산당 박살냅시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